안녕하세요. 5분 만에 마스터하는 국어. 이번 시간부터는 시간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마국 시작합니다. 시간 표현은 시간을 언어적으로 표현하는 것인데, 국어에서 시간 표현은 크게 시제와 동작상으로 나눌 수가 있어. 사실 시간이라는 것은 연속적인 현상이잖아. 멈춰있지 않고 끊임없이 지금도 째깍째깍 시간은 흘러가고 있지. 이러한 연속적이고도 추상적인 시간이라는 개념을 마치 칼로 물건을 딱 하고 자르듯이 다양한 문법 요소들을 사용해서 과거, 현재, 미래와 같이 특정한 시점으로 표현하는 방식을 바로 시제라고 하는 거야. 이러한 시제를 구분하는 기준에 두 가지 개념이 사용되는데 바로 발화시와 사건시야. 문장에서 화자가 말을 하고 있는 시점을 발화시라고 해. 발화시는 항상 현재, 지금이라고 전제를 깔아야 돼. 그리고 화자의 발화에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거나 어떤 상황이 언급되는데 그것이 일어난 시점을 사건시라고 해. 이 두 가지는 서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데 그 선후 관계에 따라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래 시제로 구분하는 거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 자, 먼저 과거 시제야. 과거 시제는 사건이 일어난 시각, 즉 사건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시각, 즉 발화시보다 앞서 있는 시제를 말해. 지금 화자가 어떤 사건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그 사건은 이미 말하기 전에 일어났었던 사건인 거야. 이러한 과거 시제를 실현하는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먼저 용언 어간과 서술격조사 어간에 선어말 어미를 결합시키는 방법이 있어. 용언은 어간과 어미로 결합되어 있는데 어간과 어미 사이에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를 넣으면 과거 시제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먼저 과시선 앗, 엇이 있어. 철수는 영수의 슛을 막았다. 동사 막다의 어간 막과 종결어미 다 사이에 과시선 앗이 들어가서 이 문장이 과거 시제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야. 영희도 학창시절에는 정말 예뻤어. 형용사 예쁘다의 어간 예쁘와 종결어미 어 사이에 과시선 엇이 들어가서 이 문장이 과거 시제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야. 앗이 붙느냐 엇이 붙느냐는 결합하는 어간 모음이 양성 모음으로 끝나면 앗이 붙고 음성 모음으로 끝나면 엇이 결합해. 모음조화 현상의 흔적이지.
철수는 집에서 숙제를 하였다. 원래대로라면 하었다가 되어야 하는데 기억나니? 세뱃돈 우르르 여러 명이네 하하하. 시옷 비읍 디귿 우르 여러 히읗 불규칙. 가물가물하면 다시 한번 듣는 것도 좋겠지. 하다는 여불규칙이 적용되기 때문에 하였다가 되는 거야. 따라서 과시선 었의 이 형태인 엿이 과거 시제임을 나타내주고 있어. 철수는 주말에 문법 공부를 했다. 했다는 하였다의 준말이야. 따라서 여기서도 과시선 엿이 과거 시제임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야. 다음으로 과시선 앗었 었었이 있어. 과시선 앗었 었었은 과시선 앗 엇보다 더 오래된 과거를 의미하면서 동시에 과거의 사건이나 상황이 현재에는 그렇지 않거나 확연하게 달라졌다는 의미를 드러내주고 있어. 한반도에도 빙하기가 있었다. 한반도에도 빙하기가 있었었다. 었었이 훨씬 더 오래된 과거의 느낌을 주고 있어. 예전에 이 나무에 꽃이 많이 피었다. 예전에 이 나무에 꽃이 많이 피었었다. 현재에는 꽃이 많이 피지 않는다는 의미를 었었이 은연중에 드러내주고 있어. 다음. 그리고 선어말 어미 더도 과거 시제를 드러내줘. 화자가 과거에 어떤 사건이나 상황을 겪었다고 치자. 그 당시 화자의 경험을 현재 말하는 장면에 그대로 옮겨와서 전달할 때 과시선 더를 사용해. 김밥이 정말 맛있더라. 화자가 과거에 직접 경험했던 김밥의 맛이 지금 발화의 장면에서 전달되고 있어. 군대에서의 훈련은 진짜 힘들더라. 화자가 과거에 직접 경험했던 훈련의 강도가 지금 발화의 장면에서 전달되고 있어. 밤에 비가 오더라. 화자가 과거에 확인했던 사실이 지금 발화의 장면에서 전달되고 있어. 다음. 지금까지는 선어말 어미가 과거 시제를 드러내는 것들을 배웠는데 과시선 말고 관형사형 전성어미도 과거 시제를 드러낼 수가 있어. 원래 관형사형 전성어미는 용언으로 하여금 관형사처럼 체언을 수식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런 관형사형 전성어미에 자연스럽게 과거의 의미가 더해진다는 거야.
내가 본 영화가 이번에 오스카 감독상을 받았대. 동사 보다에 관형사형 어미 은이 결합해서 체언 영화를 수식하고 있네. 그런데 영화를 본 것은 과거잖아. 즉 관형사형 어미 은이 과거 시제를 드러내고 있어. 또한 은은 동사와 결합하며 동작이 끝났다는 완료의 의미를 동시에 드러낸다는 특징이 있어. 그런데 동사하고만 결합하는 은과는 달리 더는 동사뿐만 아니라 형용사, 서술격조사 이다와도 결합할 수가 있어. 내가 보던 책 못 봤어? 동사 보다에 던이 결합해서 체언 책을 수식하고 있네. 던에는 과거 시제뿐만 아니라 그 책은 아직 완독하지 않았다는 지속, 미완의 의미도 내포되어 있어. 그토록 예쁘던 그녀가 이제 노파가 되었구나. 형용사 예쁘다에 던이 결합해서 체언 그녀를 수식하고 있네. 형용사에 결합한 던은 과거 시제뿐만 아니라 현재와는 완전히 다른 대조적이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 그토록 예쁘던 그녀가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예쁘구나. 그런데 이 문장의 던에는 또 지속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네. 즉 형용사에 던이 결합해서 만들어진 관형절은 아는 문장의 내용에 따라 지속이냐 대조냐의 의미가 결정되는 것 같아. 공무원이던 철수가 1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공무원이다. 공무원이던 철수가 지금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 철수를 수식하는 공무원이던을 보자. 여기서 던이 서술격조사 이다에 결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 마찬가지로 아는 문장의 내용에 따라 지속의 의미도 대조의 의미도 지닐 수가 있어. 자, 정리하자. 과거 시제 표지는 선어말 어미와 관형사형 어미로 실현돼. 선어말 어미에는 용언과 서술격조사에 결합하는 았었, 았었, 었었, 더가 있었고, 관형사형 어미에는 동사에만 쓰이는 은, 동사, 형용사, 서술격조사 모두에 쓰이는 던이 있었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산의 끝!